성윤이한테 섬 열어달라고 한 다음에 오렌지 따다가 성윤이네 집 가서 팔까? 오예. 개서리 해야겠다. 다 내 거지 그냥. 채팅 치고 있겠지? 이 타이밍에 가서 <laughs> 배 가져가야지. 여보세요?
아, 여보세요?
누나 나 문 좀 열어주라.
아, 싫어.
나 문 좀 열어줘.
<laughs> 아, 싫어.
아, 문 한 번만 열어줘.
싫단 말. 아, 내가 싫단 말 안 들렸어?
섬 얻을 거 있나 좀만 보게 해주세요.
아, 아, 왜?
둘러만 볼게요 저.
아, 둘러만 보신다고요? <laughs> 아니, 거짓말 하지 마세요.
아니 근데 어차피 거기서 섬에서 뭐 망치거나 하려면은 베스트 프렌드 신청 돼 있어야 되는데 베스트 프렌드 신청 안 돼 있어서 못해요.
아, 그래요?
네.
문 어떻게 열어줘야 돼, 이거?
그거 비행장 가서.
그럼 나 너희 집, 너, 야, 너 뭐야?
우리 오렌지.
아, 우리 오렌지야.
나 오렌지 말고도 많아.
<laughs> 야, 체리 들고 와.
그 아까 성윤이가 다 가져갔어.
진짜 개새끼 뿡이, 씨.
오렌지 가져가도 돼?
너 도라이니? 박수 치지 마, 이 새끼야! 야, 나 약 사줘. 약 사주면 오렌지 가져가게 해줄게. 약 사줘. 야, 오렌지 다 가져가지 말고. 야, 진우야, 왜 목소리가 안 들린다. 너 어디 갔니? 야, 돈 나오면 건들지 마라, 진우야. 누나 진짜 힘들게 산 사람이야. 진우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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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씨발, 오렌지 농장에서 왜 오렌지를 훔쳐가냐고, 미친놈 아니야. 야, 그만 가져와, 가.
아, 나 진짜 되게 쪼잔하네. 아.
되게 조사하는 잘 들린다고, 뭐야.
아, 뭐야. 아, 진짜 왜. <laughs>
<laughs> 왜 되게 쪼잔하다고.
됐죠?
네. 우와, 만, 만 원? 선생님, 제가 무례했네요.
자, 여기 있는 오렌지 다 가져가도 돼요?
아, 그럼요. 다 가져가세요, 선생님.
아싸.
아, 근데 선생님, 이제 오렌지가 없어요.
섬, 섬 구조가 되게 신기하다.
아, 들켰네. <laughs> 여보세요?
나 오렌지 팔십칠 개 있어, 누나.
팔십칠 개?
어.
아, 조금만 주라.
안 돼. 이걸로 장사할 거야.
장사?
어.
아니, 도대체 뭔 장사를 하는데.
성윤이네 집에 가서 장사해야 돼, 이제. 하지만 오늘의 할 일은 무엇이냐. 나 지금 시간이 남는데 뭐 하면 될까? 뭘 하면 될까? 음흠. 여울씨, 전 뭐 해야 되나요? 에?
아, 사람이 없어서 그렇구나. 사람을 모아야 되네.
이거 주말을 두 번이나 겪은 저기가 있네.
<laughs> 귀여워. 진아, 이거 꽃 꺾어도 되냐?
아!
<laughs>
저걸 꽃을 꺾어갔네.
있냐고.
야, 뭐, 뭐, 불, 저기 하면 돼. 야, 김점래, 김점래.
뭐 있냐고. 어?
김점래, 김점래. 그 꽃 나도 하나만 꺾어야겠다.
응.
야, 진우야, 나도 하나만 꺾을게.
여기, 여기, 여기 많어.
에, 에. 야, 야, 이거 머리에 쓸 수 있어, 김점래.
아, 진짜?
어.
박물관 갈래?
나
박물관 이뻐.
김점래는. 우와! 오, 미쳤다! 야, 빨리 와, 들어봐, 김점래.
오!
거기 아니에요. 여기에요.
오, 야, 멋있어. 오호.
그래서 다 기증하라 그러는 거구나, 나한테.
음.
지누야,
응?
와, 이거 대박이다.
너를 기부한 거야?
어,
<laughs>
뭐야, 지누야! <laughs> 진우야!
지누야!
턱 좀 부러지겠는데? <laughs> 어, 아니면 꽃무늬는 어때?
둘 다 집에 가.
<laughs> 꽃무늬 어때?
집에 가라고. 집주인 일하고 싶어요.
음, 나 갈게. 안녕.
드디어 새로운 집터를 지을 수 있게 됐다. Nope. 집 짓게 제발 나가. 집 좀 짓자 제발. 이제 가네 씨. 예. 나 이거 했어. 어디 보자. 인프라 정비. 비탈길. 얼마야? 벽돌 계단이 이쁘다. 아닌가? 통나무 계단이 감성은 더 좋나? 벽돌 계단이 나은가? 돈은 금방 모으면 되니까 일단 마을 이쁜 군 쪽으로 갑시다. 돈은 뭐 천천히 하지 뭐. 누구세요?
토용군이야? 아, 내가 돈을 다 대야지만 건설을 해주는 거야? 안녕하세요. 호호. 호호. 호호라. 내가 사람을 많이 받고 싶다고 하는데 받을 수 있는 게 아닌데 이게. 아, 마일 여권으로 납치할 수 있어요? 오호라. 집부터 만들어놔야지. 다른 섬에 가서 사람을 데려오자. 정말 내게 남은 건 그것뿐이야. 마일 여행권. 와, 여긴 사다리 타고 올라가야 되는 데도 있네. 넌 거기 어떻게 올라갔니? 와! 아저씨. 우리 섬으로 와. 어서와. 됐다. 하나는 이제 구했고, 그럼 온 김에 집 가자. 주민도 구했어. 가자. 마일 여행권 써서 사람을 데려오자. 몰라. 사람은 없어? 저기 여보세요? 무인도인가요? 아무도 없어요? 진짜? 아무도 없을 수 있어? 아니 미친 거 아니야? 돌려보내줘. 제 정신이 아득합니다. 제 정신을 두고 가야겠어요. 이 상태로 가면은 전 미쳐버릴 거예요. 진짜 개 같다. 뭐지 이 안 좋은 냄새? 아까 왔던 데 아니냐? 아까 그... 아니 납득이 안 되네. 아니 어떻게 하루에 같은 섬을 두 번을 들러! 아니 어떻게 하루에 같은 섬을 두 번을 가? 이건 문제 있는 거 아니야? 이 정도면 오기로라도 다른 섬 하나 찾고 싶다. 진짜 개빡치네.
어디 보자. 처음 보는 섬인 것 같은데? 아닌가? 아니 이거 밤이라 그런 거야. 뭐야, 왜 사람이 없냐? 개 같다. 하... 왜 아무것도 없는 거야? 내 팔천 마일리지 물어내 이 사기꾼 새끼들아. 아, 오렌지 안 주워. 개빡쳐. 안 가. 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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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해. 집 갈 거야. 집에 갈래. 내 팔천 마일리지 돌려줘요. 부당해.